힘을 보여주지. 인간들을 해치고 싶은 게 아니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난 순간을 산다. 내 망토가 얼마나 멋진지 우리 편에서 잘 몰라주는 것 같네. 아, 진짜. 아, 너무하잖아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렇게 느려 터져서야 언제 재미를 보겠어? 덤벼! 안전 따윈 신경 안 써. 파티를 시작할까? 여기, 너 오늘 좀 맞자.
최상의 행복. 내가 한순간에 놓여있지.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나 좀 멋지지 않냐?
난 초월이.
영감을 주는
맘에 선물인가?
예, 흠뻑 취해보자. 난 행동을 주는 영감을 불어넣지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 더블
춤을 추게 하겠어. 귀를 열어주겠어. 꽃과 꿀벌 사이엔 거친 야생이 존재하지. 인간들은 그 분노를 놓치고 있어. 다들 내 멋진 모습을 잘 보고 있는지 확인해줘야지.
라스리안 온디.
내가 척척 걸어 들어가서 춤을 추지. 그럼 파티가 시작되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길 왜 왔더라? 날 보게 될 거다. 내 춤을 보게 될 거다.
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.
내가 하는 말 진지하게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. 이게 진짜인 거지.
둘,
이런 놈보다 어디 가서 마법은 무섭기 마련이고 사랑은 아프기 마련이야. 격정의 순간엔 언제나 두려움이 함께하지. 제대로 들여다보면 뭐든 아름답기 마련이지. 난 지금 당장 이 순간 말곤 아무것도 필요 없어.
이 열정이 재촉한다.
그래, 얻어맞는 기분은 어때?
될 거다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난 안전하게는 안 놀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전부 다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가 임기응변을 잘하라고 했는데 나머지 계획은 기억이 안 났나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선 녀석들 걸 모두 빼앗고 그걸 휴지 조각처럼 내던지며 웃는 거야. <laughs> 마음에 없는 게 보일 거야. 슬플 땐 말이지, 슬프기를 멈춰버려. 대신 신나지는 거지. 진짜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헤이, 미리 계획하고 그러는 건 나 별론데. 인간들이 마법이라고 부르는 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마법이 무서운 거겠지. 난 그냥 파티하러 왔다니까. <laughs> 뛰어야 되나? 아무래도 뛰는 게 좋겠네. 난 이것저것 보는 게 재미.